안녕하세요. 전자매TV입니다. 오늘은 요즘 한파 때문에 너무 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피부도 건조하고 메마른 상태라서 피부 갈증을 해소해줘야 되겠더라고요. 앰플엔 히알루론산 앰플, 일명 물광폭탄 앰플로 불리고 있어요. 요거 요즘 써보고 있는데 정말 좋아서 추천해드려요. 겨울에도 물광 피부를 유지할 수 있도록 사용할 수 있는 기초 케어 라인입니다. 빈틈없는 수분 충전을 해주면서 탄탄한 피부 장벽을 만들어주더라고요. 앰플이라 원하는 만큼 사용해서 기초 케어를 하시면 됩니다. 피부결에 따라 수분을 빵빵하게 채울 수 있는데요. 특허받은 자일리톨 콤플렉스가 수분을 날아가지 않도록 꽉 잡아준답니다. 손등에 한번 사용해 볼게요. 끈적이지 않으면서도 바로 흡수가 되는 제형이었습니다. 어떠신가요? 농축된 수분 맞춤 성분으로 바르자마자 물광을 휘감는 수분 가득한 제형이었어요. 바르자마자 반짝반짝 물광이 도는 거 확인하셨나요? 얼굴에 사용하기 전에 먼저 세안을 꼼꼼히 해보겠습니다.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주었는데요. 이때가 가장 건조한 것 같아요. 물기를 닦은 상태에서 건조한 피부 상태였지만 피부에 영향을 주는 것처럼 보습감을 채워주었답니다. 앰플엠을 소량만 사용해 볼게요. 끈적이지 않아서 저녁에 사용하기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저는 메이크업 전에 사용을 해도 밀리지 않는 게 좋았습니다. 진한 고보습 장벽 케어를 하고 싶다면 추천드려요. 지나친 건조함으로 당기기 시작할 때는 한 번 더 레이어링을 해주는 게 좋더라고요. 반대쪽에도 사용해 볼게요. 저자극 화장품이기 때문에 누구나 사용하실 수 있고요. 속건조를 확실히 잡기에는 딱 좋았어요. 세안을 하고 나서 발라주어도 밀림이 없고 끈적이지 않아서 베갯잎에 묻지 않아요. 저녁에 사용해도 좋은 앰플 타입 추천할게요. 오늘은 앰플엔의 히알루론산 앰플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